오늘도 돌아온 무지성 원신 영상. 이 썸네일과 제목을 보고도 영상을 클릭하다니 자진입대를 환영한다 아세이. 오늘은 돌아온 오도 해병의 전설 아라타키 근출 해병님에 대해 알아보자. 우리 빅귀신 풍뎅이가 너무 좋아 해병님은 오성 바위속성 대검 메인 딜러로 원소 폭발로 해병 맛동산을 꺼내 선사하는 무자비한 강공격 가혹행위가 특기인 캐릭터라 할 수 있다. 그리고 보라, 이 기합 넘치는 아라타키 근출 해병님의 의상을. 십통떡 게임에서 역해도 아닌 남캐가 당당하게 웃통을 까고 다니는 것이 여간 기합이 아닐 수가 없. 우리 아라타키 이토 해병님은 묵직한 해병 맛동산으로 아세이들의 악기발이를 몸소 길러주시는데 비록 찐빠 속성인 바위 속성 딜러임에도 불구하고 강공격만 쭉 누르고 있으면 되는 편리함과 강력함까지 갖춘 의외로 만능 딜러라고 볼 수 있다. 다만 궁극기의 의존도가 너무 높고 제대로 써먹으려면 또 다른 바위 서포터 전우들이 필요하다는 단점 역시 명확한 캐릭터라고 할 수 있고, 그렇다면 이토 해병님을 똑바로 써먹기 위한 기합자세 오도바위 파티의 전우들을 알아보도록 하죠. 먼저 우리의 고로롱 해병 아라타키 근출 해병님 못지않게 기합이 잔뜩 들어간 의상을 입고 있는 것이 특징이다. 바위 전용 서포터로 출시된 만큼 전우들의 방어력과 바위 피해를 올려줘서 이토 해병님과 찰떡의 케미를 보여준다. 별자리를 몽땅 뚫으면 더더욱 완벽한 오도바위 해병으로 거듭나지만 명함만으로도 충분히 밥값을 하는 모범적인 성능의 캐릭터라고 할 수 있다. 다음으로 알베오도 해병, 해병으로서 감히 노출이 없는 옷을 입고 있는 상당히 기열스러운 복장의 캐릭터지만 쏠쏠한 바위 원소 추가 피해를 입히는 원소 스킬과 거기에 따라오는 바위 배터리 성능을 가진 기합자세 오도바위 파티에 빠질 수 없는 감초 캐릭터라고 할 수 있다. 명함 이토 파티에 알베오도 해병마저 없다면 해병 맛동산을 굴리기 힘들 수 있으니 그런 아세이들은 희망을 버려. 그리고 오도자세 기합바위 파티의 마지막 한 조각, 우리의 앙앙제군 되시겠다. 앙앙제군께선 거대한 포신을 꺼내 아세이들을 제압하는 진정한 포신 싸움의 1인자라고 할 수 있다. 거기다 실드로 전우들을 지원해 주시기도 하는데 전체적으로 방어력이 높은 무적바위 파티는 이 보호막이 깨질 일도 거의 없어 무척이나 든든하다고 할 수 있고, 허나 가끔씩 기열땅깨들이 이 실드를 무시하고 체력을 야금야금 긴빠이 쳐갈 수도 있다. 기열힐러 따위는 없는 오도바위 파티에겐 더욱 치명적이니 이 점을 주의하도록 하자. 그럼 무적바위 오도짜장 파티 나선 비경에서 아세이 사냥 실시. 이 파티는 무엇보다 아라타키 근출 해병님의 궁극기를 채우는 것이 중요하다. 따라서 고로롱 해병과 앙앙제군은 페보니우스 무기를 껴주고 필요하다면 알베오도 해병까지 페보 무기를 껴주는 것을 고려해보는 것을 검토해보는 것을 생각해보자. 스킬은 고롱롱 2, 알베오도 2, 앙앙제군의 실드, 고로롱 Q, 그리고 해병 맛동산 순서로 사용하는 것을 추천한다. 이러면 모든 특성 효과를 받을 수 있고 그 지속시간 동안 맛동산 타격감이 정말 좋아 해병님에게 효과가 최대한으로다가 길게 적용되기 때문이다. 또한 페보 무기를 낀 전우가 있다면 중간중간에 치명타를 터뜨려 올챙이 크림을 챙기는 것을 잊지 말도록 하자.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무엇이냐?
네가 선택한 남캐 파티다. 아그로 버터.